안녕하세요. 저는 탁구 중앙동아리 임팩트의 이천십일 년도 회장 안종태입니다. 저희 동아리 이름인 임팩트는 공과 라켓이 만나는, 즉 공을 때리는 순간을 말하는데 탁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탁구는 남녀노소 쉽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실내 운동이기 때문에 계절, 날씨 등 외부 조건과 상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용품이 간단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저희 동아리는 매주 이 회 화요일, 금요일 여섯 시에서 여덟 시까지 훈련을 하며 이때 탁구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선배님들에게 쉽게 탁구를 배울 수 있습니다. 또한 탁구장 관리 시간인 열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항상 선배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선배님들과 다른 동기들과 함께 친해지고 탁구를 칠 수 있습니다. 매학기 서울시 여덟 개 대학이 모여서 교류전 형식의 대회를 하게 됩니다. 또한 방학 때는 전국 대학생 탁구 동아리인들이 모여서 탁구 대회를 합니다. 대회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탁구 시합을 하며 자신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학생회관 사 층 탁구장에 있고 카페 주소는 카페 점 다음 점 넷 슬래시 와이에스 임팩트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카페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